오늘 우리가 이단의 경계주일로, 이단 경계주일로 이번 주일을 그렇게 우리가 지킵니다. 이단 경계주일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이유는 그만큼 우리 이단에 대해서 교회가 경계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매년 매년 사실 6월 첫째 주에 이렇게 우리가 이단 경계주일로 정하고, 이단 경계주일에는 이와 같이 이단을 경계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보고 묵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즉 세상이 끝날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단들은 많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만큼 이단은 다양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만큼 이단이 활개를 치고 다닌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염두에 두어야 되겠습니다. 이단이 확장되고 이단이 활개를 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진다는 것은 곧 뭐예요? 바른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는 줄어들게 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또 알아야 되겠죠. 그만큼 시대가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에서 기록한 마지막 최후의 때로 다가올수록, 종말의 때로 다가갈수록 교회는 점점점 줄어들게 되고, 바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 즉 목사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른 말씀을 전하는 목사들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나중에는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도 들을 수 없는 그런 때가 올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단은 또 우리가 무슨 이단, 무슨 이단 여러 가지 이단이 있는데 그것을 또 일일이 다 공부하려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이단에 대해서 무슨 이단은 뭐 특징이 뭐고 교주가 누구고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다, 역사가 어떻다, 이런 거 다 외우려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복잡합니까? 그리고 이단은 또 다양해요. 다양해서 계속해서 새로 생기는 이단도 있고 변하는 이단도 있고 죽은 듯이 또 가만히 있다가도 그 죽은 것이 아니라 웅크리고 있는 그런 이단도 있어요. 그런 이단을 우리가 어떻게 다 공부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다 외울 수 있겠어요? 목사인 저도 어렵고 힘들고 그래요. 그러면 그러한 이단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냐? 그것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면 뭐가 이단인지 알 수 있어요. 이단의 뜻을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이단이 뭐예요? 다를 이자에 끝단자예요. 쉽게 말하면 다르다는 거예요. 뭐가 달라요? 끝이 달라요. 그럼 이 끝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 되겠죠. 그 끝은 바로 요한계시록에 우리가 기록된 많은 말씀들이 우리에게 성경의 끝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분명하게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어린 자녀들도 있기 때문에 성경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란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계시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예수님에 대한 계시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증거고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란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성경으로 남기신 이유가 있죠. 문자로 기록하여서, 문자란 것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글자를 의미하는 거죠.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하였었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은 오늘 본문에 여러분, 우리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기록했는지, 우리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기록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록했는지 누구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요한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 요한도 하나님의 성경 중에 맨 마지막 권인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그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는지의 모든 장면들을 생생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문자로 이렇게 기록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 기록한 것은 어떻게 하기 위해서다? 아이고, 자, 오늘 3절 말씀, 아까 읽었던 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 기록한 이유는 읽도록 그리고 듣도록 또한 보고 지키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문자로 기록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문자로 66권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기록하게 한 것은 우리가 이 성경을 뭐 하도록? 읽도록. 읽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읽어야 돼요. 그리고 또 뭐 하도록? 듣도록. 듣도록. 그리고 또 이것을 보고 듣고 보았으니 뭐 하도록? 지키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문자로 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읽고 듣고 보고 지키도록 우리가 힘써야 되겠고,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한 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자, 인봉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 11절에 보면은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장 가까우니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봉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지키는 것을 멈추지 말라는 의미이고 복음 전파를 또한 멈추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보고 듣고 지키는 것을 우리가 멈춰서는 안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을 또한 전하는 것을 멈춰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든 사람에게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누구든지 듣고 누구든지 보고 누구든지 들을 수 있도록 읽을 수 있도록 이것을 문자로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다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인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해요.
택함 받은 자나 택함 받지 아니한 자나 동일하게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택함 받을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 결코 아니죠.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그리고 듣고 고침을 받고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은 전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인봉하지 말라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는 뭐 하는 자예요? 불의한 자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들려주시기도 하지만 그 복음이 그들에게는 은혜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심판이 되는 거예요. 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듣고도 믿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예수 앞에 나오지 아니하면 그것이 뭐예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는 거예요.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러운 거죠. 그 말씀을 듣고도 예수 앞에 나와 내 죄 사함 받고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그대로 더러운 거예요. 반면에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지키는 자. 지키는 사람은 의를 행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의를 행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나와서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자는 또한 거룩하게 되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리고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17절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봉하지 않는 이유예요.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예요. 그 가운데 듣는 자는 와서 듣게 되는 것이고 목마른 자는 와서 마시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기를 원하는 자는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리고 이것이 인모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이기도 해요. 누구나 다 볼 수 있잖아요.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보면서 이 말씀을 지킬 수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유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하거나 빼지 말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 이유는 이단이 무엇이 끝이 다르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12절 13절 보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모든 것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라는 말씀인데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분도 누구다? 예수님이에요. 이 하나님의 요한계시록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히 끝나는 거죠. 시작과 마침이 되는. 자, 그리고 18절 19절 보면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문자로 기록된 성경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이유 중에 하나는 더하지 못하도록 하신 거예요. 더하지 못하도록. 기록되어 있으니까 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문학에도 구비문학이란 게 있고 문자로 된 문학이 있어요. 구비문학의 특징이 뭐냐? 시대가 흐를수록 그 본래 이야기, 본래 했던 말에 여러 가지가 더해지는 거예요. 이게 웃긴 것이 구비문학은 시대의 영향도 받고 지역의 영향도 받아요. 전라도에 가면은 없던 내용이, 원래 있던 내용이 전라도에 가면 다른 내용으로 전라도의 특색에 맞게 첨가되거나 빼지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게 구비문학의 특징인데 말로만 전해지는 문학이란 거죠. 그런데 글로, 정확하게 글로 기록된 문자는 어디를 가나 그 문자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구비문학은 신빙성, 즉 그 문학이 가지는 정확성에 의문이 있어요. 그러나 기록된 문자로 전해지는 이런 활자 문자로 전해지는 그런 문학은 신빙성이 어때요? 분명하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된 문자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것에 더하거나 이것에서 빼지 못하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9절 보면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이거는 빼는 거죠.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라. 또한 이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는 다른 의미는 뭐냐? 더하는 자도 이단이고 빼는 자도 뭐다? 이단이라는 거예요. 봐요. 재앙들이 그에게 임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18절 19절에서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탄 마귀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더하거나 거기서 뺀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사탄 마귀가 더하거나 빼지 못하도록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기록된 말씀이 뭐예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꼭 이거는 알아야 되겠죠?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그래서 성경은 총 우리가 들고 다니는, 우리가 배우는 이 말씀은 총 몇 권이에요? 66권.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이 성경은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에서 총 몇 권이라고요? 66권. 이것만 잘 알고 있어도 이단과 이단이냐 아니냐를 구별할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이 돼요. 우리와 똑같은 66권의 성경을 안 쓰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천주교도 성경이 66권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단이에요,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대답할 수 있겠죠. 우리와 똑같은 66권의 성경이 아니다. 그럼 이단이에요, 아니에요? 이단인 거예요. 몰몬교라고 있는데 몰몬교도 성경이 우리랑 똑같지가 않아요. 우리랑 성경 내용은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런데 성경이 달라요. 66권. 예전에는 우리 주일학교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노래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성경 66권의 어떤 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어떤 말씀이 기록되는지도 찬송으로 우리가 외웠어. 왜? 그것을 외우는 것도 이단에 대한 교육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권이 이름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름이 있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뭐 이름은 똑같은데 그 뒤에 가서는 성경에 또 다른 이름들이 기록된 이름으로 뭐 마카비서 아니면 또 무슨 서 하면서 기록되어 첨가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성경이 아니죠. 우리랑 다른 성경이죠. 그러니 그것이 뭐예요? 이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66권의 성경, 여러분, 사탄 마귀는 이 땅에 사람 가운 사람을 죄에 빠지게 할 때도 가장 먼저 무엇으로 사람을 죄에 빠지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하나님에게 범죄하도록 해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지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더했어요. 더했어. 하나님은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하지 않으셨죠. 뭐라고 했어요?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되 뭐만 먹지 말라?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사탄 마귀는 다 먹지 말라고 했느냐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뭐예요? 더하거나 뺐다 이 말이에요.
여자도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여기서는 뺐죠. 뺐어요. 하와는 동산 나무의 모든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 이거는 더한 거예요. 하나님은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지 않으셨어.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여긴 뺐어요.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너희가 정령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죠. 이렇게 죄, 가장 먼저 사탄 마귀가 사람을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도록 죄인 되게 한 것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인류를 멸망으로 빠뜨리는 그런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만약 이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 문자로, 계약서로 문자로 써서 줬다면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보면 죄에 빠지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기록된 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아담과 하와는 사탄 마귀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그들에게 말했을 때 그들이 범죄하게 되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단은 아까 시작할 때 잠깐 얘기했는데 무엇이 다르다고요? 끝이 다르다. 처음부터 쭉 마지막까지 똑같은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결국 마지막 하나만 달라도 그것은 뭐다? 이단인 거예요. 이단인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요즘에 깜짝 놀란 것이 하나 있는데, 유튜브에 유튜브 쇼츠에 보니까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연예인이, 그리고 연예인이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유명한 또 CEO이기도 해요. 그런 사람이 유튜브 쇼츠에 나와서 이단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내가 강의하는 내용을 봤어. 다르지 않아. 1분짜리 쇼츠 영상에서는 다르게 말하지 않아요. 아주 잘 말하는 쇼츠 영상이 대부분이야. 그런데 그 말씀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들을 설명을 하는데 그 말씀을 결국에는 끝까지 다 들어보면 뭐예요? 그 끝이 다르게 말하고 끝에서는 다르게 설명하는 거예요. 잠깐 우리에게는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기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끝이 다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 사이비예요? 사 비슷해요. 우리랑 비슷해. 이, 그러나 비, 아니야. 다른 거예요. 같은 것 같지만 다른 거. 똑같은 것 같은데 끝이 다른 거. 똑같은 길을 가는 것 같은데 끝이 다른 거. 그것이 뭐예요? 이단이고 사이비라는 거. 그럼 뭐가 다르냐? 가장 많이 다른 것은 예수가 달라요. 많은 이단들이 똑같이 예수를 말하는 것 같아요. 비슷하게 예수를 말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예수가 이런 분이다라고 말하는데 끝에 가서는 다르게 말해요. 끝에 가서 뭐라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야. 어? 그럼 메시아가 누구야? 나야. 혹은 다른 누구야? 라고 말하는 것이 뭐예요? 이단인 거예요. 하나님이 참 천지를 창조하셨어, 만드셔서 전능하신 분이야, 이런 거 다 똑같을 수 있어요. 근데 마지막 끝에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야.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야. 백마탄 왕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마지막 최후의 전쟁에서 승리하로 이끌 거야 라고 예수, 그분이 예수야 라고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이 또한 요한이 기록된 문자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게 예수가 아니야, 나야 라고 하면 그건 뭐예요? 이단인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말한 것은 이단이다. 또 많은 이단들이 하는 그런 거짓 증언이 뭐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긴 한데 하나님의 참아들이 아니야. 이런 이단도 많아요. 즉 신인양성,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긴 한데 신은 아니야 해도 뭐예요? 이단인 거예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긴 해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니야. 이런 것도 이단이에요. 예수님이 신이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 다르게 말하는 것, 이것이 뭐예요? 이단이에요. 사이비예요. 자, 세 번째로 많이 다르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르게 말하는 그런 종교도 그런 자들도 이단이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이 중에 삼위의 하나님에 대해서 다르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종교도 바로 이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다르게 얘기한다. 네 번째로는 가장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큰 네 번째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도 다르게 얘기하는 것. 여호와 증인들 보세요. 여러분 저기 여호와 증인들 왕국 회관이라고 그들은 말하고 그러는데 가판대에 그들이 전하는 책자를 보세요. 그들이 전하는 책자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아름답고 예쁜 사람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나라인데 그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에요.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하늘에 있는 영원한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지구가, 이 지구가 천국이다라고 그들이 말하거든요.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르게 말하는 사람들이 뭐다? 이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단 경계주일을 맞이해서 가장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전하는 것, 그것이 이단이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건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기록된 66권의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전하는 것, 특히 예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르게 전하고 비슷하지만 다르게 말하는 것이 이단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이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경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